안녕하세요. 레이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11번째 강의 저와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산리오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보시죠. 자, 오늘 배울 표현은 바로 무엇 무엇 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. 그래서 상대방한테 무언가를 명확하게 요구를 할 때 쓸 수 있는 패턴이고요. 네, 뭔가 손님으로서 고객 입장에서 당연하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들을 얘기할 때 그냥 간단하게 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주세요 라고 할 때는 ください, ください라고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앞에다가 뭔가를 붙일 수 있겠죠. 무엇 무엇 ください, 무엇 무엇 ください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표현들과 쓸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? 자, 첫 번째는 한 개 주세요 라는 표현 있죠. 이거 하나만 주세요 라고 할 때 한 개는 一つ, 一つ. 그래서 一つください, 一つください. 만약에 두 개 주세요 라고 하고 싶어요. 두 개는 二つ, 二つ. 그래서 二つください, 二つください. 만약에 세 개 주세요 라고 하고 싶어요. 세 개는 三つ, 三つ. 그래서 三つください, 三つください 라고 해주시면 돼요. 만약에 이거 주세요 라고 하고 싶어요. 이것은 これ, これ. 그래서 これください, これください 라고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물 주세요 라고 하고 싶을 때 있죠. 물 주세요. 물은 お水, お水라고 합니다. 그래서 お水ください, お水ください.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비닐봉지 좀 주세요 라고 하고 싶어요. 자, 비닐봉지는 ビニール袋, ビニール袋. 그래서 ビニール袋ください, ビニール袋ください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다음 열쇠 있죠? 열쇠 좀 주세요 라고 하고 싶어요. 열쇠는 鍵, 鍵. 우리 호텔에 들어갈 때 받는 카드도 있죠? 그것도 鍵라고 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주세요 라고 할 때는 鍵ください, 鍵ください. 다음은 일본에서는 기차를 타거나 할 때는 지정석과 자유석이 나눠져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자유석 주세요 라고 하고 싶으면 자유석은 自由席, 自由席라고 합니다. 그래서 自由席ください, 自由席ください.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자, 밥을 다 먹었어요. 디저트가 나오는 곳이라면 디저트 주세요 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그때는 디저트는 デザート, デザート. 그래서 デザートください, デザートください.
마지막으로 영수증 좀 주세요 라고 하고 싶어요. 영수증은 우리 レシート, レシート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レシートください, レシートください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됐나요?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얘기를 한 다음에 ください를 붙여주시면 됩니다. 됐죠? ください라는 표현은 정말 잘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꼭 외워서 일본 여행 가시면 좋겠죠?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는 12번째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